어, 특새 첫날의 말씀 끝까지 사랑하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어, 칠월 이십이일은요, 음, 미국 사람들에게는 뭐 그분들한테는 좀 자랑스러운 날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그들이 만들었던, 만들었던 우주선, 그 우주선이 인간이 그 달에 어, 착륙하고 달 위를 걸었던 최초의 날, 어, 그런 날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바로 그 달 표면에 첫 발을 내딛는 주인공 닐 암스트롱은요, 어, 자신이 그 달 위를 걸었었던 것과 관련해서 이런 말을 했었어요. 이것은 한 인간에게는 한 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위대한 도약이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비록 한 인간의 달 착륙이 아무리 위대한 도약이고 또한 경이로운 어떤 사건이라 할지라도요, 해와 달과 별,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지구 위를 걸으신 사건과는 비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을 걸으신 사건은 어, 인간이 달 위를 걸은 사건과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정말 경이로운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알아차리지도 그분이 누구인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이 땅을 걸으셨다는 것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여러분이 그 특별함을 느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의 몸속에 들어오셔서 착상되신 후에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지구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로부터 삼십 년이 흐른 어느 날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요단강으로 가셨죠. 그런데 그곳에는 이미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는 수많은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말씀을 보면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누구요? 세례 요한만은 달랐어요. 그는 예수님을 뵙는 순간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찬송가 구십육 장 어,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일 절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우는 자의 위로, 없는 자의 풍성, 천한 자의 높음, 잡힌 자의 놓임. 사 절에 보면 온 교회의 머리고 온 세상의 구주이시며 모든 왕의 왕 심판하실 주님, 우리의 기쁨이며 생명이며 평화며 영광이 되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은 누구신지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는 이 찬송가의 가사이자 정확한 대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세례 요한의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찬송가 가사의 내용처럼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예수님은 누구신지에 대해서 잠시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 특새를 시작하면서 저는 아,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그런 다음에 그 예수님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한 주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깨닫게 된다면, 그러면 그 순간부터 우리 안에 있는 명확한 그리고 선명한 흔들리지 않는 그 복음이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이 저, 제 안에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나눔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안에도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분명한 그 복음이, 선명한 그 복음이, 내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누구신지에 대한 그 복음이 명확하게 세워져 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고 했을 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합니다. 자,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 제가 몇, 며칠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들은 자신들의 현실적인 문제였었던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인 문제가 중요했을 뿐 죄의 문제를 해결할 하나님의 어린 양이 필요하지는 않았습니다. 어쩌면 이러한 모습은요, 당장 먹고 사는 문제 외에는 별 관심이 없는 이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자화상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죄의 문제에 관심조차 없고요, 죄 짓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있는 이 죄의 일상화의 모습들, 죄에 둔감되어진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그리고 오직 인간의 죄 문제 때문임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예수님이 필요하십니까? 혹 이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인 문제 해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하십니까?
물론 우리 예수님은요, 없는 자의 풍성이시고 병든 자의 고침이시고 죽을 자의 생명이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산성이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 하나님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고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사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쫓아다니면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끊임없이 걸어다니고 뛰어다니는 그 인생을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잊지 말아야 될 단 한 가지의 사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모든 더러운 죄를 대속해 주시기에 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사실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이 특새의 주제인 끝없는 사랑 이야기의 시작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번 고난주간 동안, 아니 일평생 예수님의 보배로운 그 피가, 그 어린 양의 그 보혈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서현 가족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찌할 수 없는 나의 이 더러운 죄를 씻어주시고 물과 피를 흘려주셨던, 그래서 하나님의 그 어린 양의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고 끝까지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마 그렇게 될 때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차원의 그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주님께서 바꿔 갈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그 순간, 그 순간 우리에게 필요했었던 이전에 수많았던 우리의 필요들은 다 주님께서 채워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쓰여 있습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자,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자, 요한은요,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자, 어, 여기서 두 가지 세례가 등장하죠. 첫 번째는 요한의 물세례입니다. 요한의 물세례는 회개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말하고 있죠. 자, 그런데 또 하나, 예수님은 뭐예요? 예수님이 베푸시는 것은 성령 세례입니다. 이 성령 세례는 거듭남 그리고 거룩하게 됨, 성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령 세례를 베푸셨다라는 것은요, 그리고 베푸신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죄인을 거듭나게 하시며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린 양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고 죄를 해결하셨던 그 예수님은 그 죄를 해결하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며 죄인으로부터 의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 거듭나게 하시며 이제는 거듭난 상태에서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바울이 표현한 말에서 이런 의미랑 똑같은 거예요. 뭐냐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하는 이 문장하고 예수님이 성령 세례를 베푸신다라는 말의 의미와 같은 맥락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거듭나지고 거룩하게 되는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을까? 자, 그 질문의 답은 오직 뭐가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할 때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 심지어 그것을 믿게 하는 그 믿음조차도 내 의지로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뭐가 놀라운 걸까요? 뭔가 내가 주님을 믿어야지, 또 내가 주님을 영접해야지, 그래야 내가 주님 안에서 뭔가 내가 거듭날 수 있는, 또 거룩해질 수 있는 성령의 충만, 성령 세례를 내가 받을 수 있지 않냐, 그런 생각을 우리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그렇게 믿어야 되는, 영접해야 되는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의지가 우리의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그 고백조차도 바로 성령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으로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인으로 고백하고 영접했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셨다면 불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받는 세례는 성령이 역사하신 성령 세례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세례는 사실 일생에 단 한 번 믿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게 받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은혜의 감격을 매일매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구하며 사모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왜 특새를 왜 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왜 특새를 왜 하려고 하는 건지 아십니까? 유월 달에는 부흥회도 있습니다. 이제 이번 주에는 새벽이죠. 유월 달에는 밤에 오셔야 됩니다. 저녁에 오셔야 되는데요. 자, 유월 달에 저녁에 부흥회도 있습니다. 칠월에 팔월에 방학 기간 가운데 전환 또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겁니다. 왜요?
우리의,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을 가만히 있으면 도태되는 인생으로 살아내요. 왜? 우리의 인생 자체가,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가 도태되는 삶이거든요. 나는 여전히 주님 앞에 가고 싶지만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여전히 죄악 가운데로 달려가고 있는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역류해야 돼요. 끊임없이 역류해서 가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가 힘이 딸리면 안 되잖아요. 교회가 왜 있는지 아십니까? 교회가 왜 예배를 주님께서, 주님 앞에서 계속해서 드리는지 아십니까? 가장 큰 것의 거룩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겠죠. 근데요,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왜 교회가 있고 공동체가 있고 왜 구역 모임이 있고 왜 이런 모임들이 우리 안에서 왜 하는 겁니까? 성령 충만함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왜요? 그 성령 충만함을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한순간 한순간 주님 앞에 드려졌던 예배가 진실하고 성실하다면, 그리고 그 순간 그 순간 하나님을 만나는 삶에서 안식하며 나아갈 수 있었다면 주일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너무나 잘 아시죠. 창세전부터 너무나 잘 아시기에 안식할 수 있는 날을 허락하시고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야 될, 주님 안에서 회복돼야 될 그 안에서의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 특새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우리 안에서 새롭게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기 위해 이 시간들을 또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 충만함을 간절히 사모하고 구할 때 우리의 삶과 인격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의 새 차원으로 다시 한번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을 예전에 여전히 제로 베이스로 버티는 것에 자꾸 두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삶을 플러스의 인생으로, 뭔가 영적으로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그 인생으로 이 고난주간의 시간을 삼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맞죠? 네, 우리는 이제 그 거룩하려면 향해서 나아갈 사람들임을 믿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바라기는 이번 특새를 통해 성령 충만함을 더욱 간절히 사모하고 구하시고 그 안에서 아름다운 놀라운 그 은혜의 변화가 있는 우리 서현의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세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요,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다시 말해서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아들이 사람이듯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바로 이 사실을 시인하고 있는 믿는 자에게 하나님 아버지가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을 보면은요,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의 안에 거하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특새 기간 동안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이 놀라운 복음의 신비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서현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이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 내 안에 거하시니 나의 아픔과 눈물을, 나의 고민과 번민들을, 나의 소원과 필요를 그분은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다 전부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더욱 간절히 기도할 수 있게 될 것이죠. 아니, 말하지 않아도 다 표현 못해도 아, 주님, 그냥 이 한숨 섞인 이 한마디라도, 그리고 더 이상 더 이상 다른 문장이 내 머릿속에서 내 마음속에는 생겨나지 않지만 주님, 아, 주님, 반복되어지는 이 말 한마디라도 주님은 우리 안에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고난주간의 특새 기간을 시작하면서 이 시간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사실 앞에서, 그리고 그분이 내 마음 가운데 거하신다라는 그 사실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을 통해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을 바라보며, 그래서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끝없이 사랑하시는 방식을 왜 보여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담대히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이번 한 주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서현의 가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만큼은요, 여러분들 졸리더라도 여기 와서 주무시길 바랍니다. 아마 어느샌가 그러다 보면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놀라운 수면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런 생각이 좀 문득 들었었어요. 지금 요단강에 모여있는 수많은 인파 중에서 세례 요한만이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분이라는 것을, 그리고 예수님이 그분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세례 요한이 알아봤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유독 세례 요한만이 그 수많은 인파 중에서 예수님을 바로 알아볼 수 있었을까? 어, 그러다 보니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삼십사 절, 이 절에 삼십사 절의 말씀이 눈에 띄었어요. 제가 쭉 읽어볼게요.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이가 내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느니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렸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그는 지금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수많은 인파 중에서도 예수님을 바로 알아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런 영적인 눈과 귀는 어떻게 소유해야 되는 걸까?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우리도 그렇게 가져갔으면 좋겠잖아요. 그렇잖아요. 세례 요한이 했었던 고백을 기억해 보세요. 세례 요한은 계속 이야기했던 고백이 있었어요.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고. 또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겠다라고 세례 요한은 계속해서 고백했었던 사람이었어요. 무엇이냐? 세례 요한이 하나님이신 줄, 하나님이 예수님이신 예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영적인 눈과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그 영적인 귀를 소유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예수님 앞에서 자기 자신에 대한 철저한 자기 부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신앙생활은요, 내 안에 예수님이 흥하시는 겁니다. 나는 온전히 부인하고 예수님만 살아내시는 것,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이 고난주간 특새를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의 길에 함께 우리가 참여하며 나아갈 때 자기 부인으로 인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서양 가족들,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이 특새 기간 동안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것들을 말씀하실 거고 또 많은 것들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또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함께 하실 것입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서로를 위해서 이렇게 좀 다시 한번 좀 격려합시다. 오늘따라 예수님 닮으셨습니다. 네, 예수님 닮으셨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인, 이렇게 또 인사합시다. 내일도 예수님 닮으실 것입니다. 네, 자, 우리 기도 제목 네 가지 같이 읽고 그 다음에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선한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두 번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붙듦으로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음의 신비를 경험케 하옵소서. 아멘. 세 번째, 자기 부인의 신앙으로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며 내 안에 예수님만이 더 커지는 은상 가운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네 번째, 특새를 통해 성령 충만을 간절히 사모하고 구하여 우리의 삶이 거룩의 새 차원을 향해 변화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